안녕하세요. 오늘도 음양오행 이론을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자정에 태어나신 남성분의 음양오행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분은 남성성이 좀 강하신데요. 그러면서도 음의 기운을 좀 안고 계신 분이세요. 점잖고 덕 있으시고요. 아주 용맹하시고 추진력도 좋으시고요. 그러면서도 이기적이시고 아, 목소리도 크신 분이시고요. 또 이분은 역마를 좀 가지고 계셔서 아, 가만히 안, 책상에 앉아서 계시는 분이 아니고 다니시면서 사업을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닐까 합니다. 오행을 살펴보니까요. 목이 세 개 있고요. 수가 세 개 있고 화가 하나 있고요. 금이 하나 있고 토가 없으세요. 그래서 이분은 목극토에서 소화기 기능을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화가 부족하고 수가 어, 과해서 어, 수가 화를 극하는 형국이라 또 심혈관 질환도 잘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. 부족하고 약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요. 음, 쓴맛과 매운맛 그리고 단맛을 섭취하시고 칼라 테라피로는 붉은 계열과 흰색 계열 그리고 황색 계열을 취하셔서 오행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